안녕하세요, 황미다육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여기 앞에 보이는 이 아이들 뭔지 아시죠? 러블리 로즈예요. 러블리 로즈. 얼굴 좀 보세요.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얼굴도 땡글땡글한 게 아이들이 목대도 이렇게 묵은 아이들이에요. 이렇게 이렇게 러블리 로즈. 오늘은 제가 명원다육에 새로 들어온 아이들을 영상에 담아보려고 합니다. 그런데 명원다육 사장님이 이번 설 연휴에 안 쉬신대요. 영업을 하신대요. 우리 주부님들 설 음식 준비하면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? 음식 해놓으시고 하고 나서 명원다육에 오셔서 이렇게 이쁜 아이들 보시고 힐링하세요. 여기 요 앞에 보이는 이 아이가 이렇게 보여드릴까요? 이 아이가 청키예요. 청키. 청키 군생. 목대도 좋아요. 이렇게 목대도 좋죠. 이렇게 청키. 그리고 여기 이 아이는 멀로예요. 멀로 군생. 멀로. 여기는 삼 두짜리네요. 여기는 이 두짜리인데 얼굴이 조금 커요. 이 두짜리는 얼굴이 좀 크고 이렇게 삼 두짜리도 있고요. 근데 제가 어마어마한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래요. 여기 우와, 창이에요. 창인데 창을 이름을 제가 창 이름은 모르겠어요. 근데 여기 보이시나요? 아가야가 야, 이렇게 두 개가 한꺼번에 거기서 나오네요. 그런데 또 신기한 건 그 옆에 보면, 아이고, 어떻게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나, 요렇게 여기 여기에 보면, 아이고 안 보이네요. 이 아, 아가가 그 옆에 바로 이어서 하나가 또 나오는데 이 아이가 얼굴을 안 보여주려 그러네요. 이렇게 창이 얼굴을 많이 내밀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보여드린 아이하고 같은 것 같아요. 창 이름은 안 써놓으셔갖고 제가 창 이름은 모르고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고 여기 보면 여기 이 아이 보이시나요? 몇, 얼굴이 몇 개일까요? 하나, 둘, 세 개. 얼굴이 큰 얼굴하고 해서 세 개. 아가 얼굴 하나. 여기 또 아가 얼굴 또 있어요. 이렇게 여기 또 여기 똑같은 아이들인데 여기 요 아이는 사두짜리예요. 사두. 이 아이는 사두예요. 얼굴이. 그리고 여기 멕시코 마리아, 멕시코 미인이래요. 이 아이는 멕시코 미인.
멕시코 미인 수영 멋져요. 수영 이렇게 보여드릴까요? 수영 멋지죠? 어, 수영이 너무 멋집니다. 그리고 야생 콜로라타, 여기 요 아이도 야생 콜로라타고 요 아이도 야생 콜로라타예요. 아, 보이시나요? 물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레몬베리예요. 레몬베리가 키대로 서 있네요. 이렇게 요 아이도 기고 요 뒤에도 여기까지 레몬베리입니다. 여기 블루 클라우드래요. 이 아이는 블루 클라우드. 블루 클라우드. 그리고 킨철화. 킨. 이 아이는 킨철화래요. 이 아이는 여기까지. 여기 하월랴. 하월랴도 있고요. 이 아이는 브림클, 브링클스 블루? 아, 이름도 어려워요. 브림클스 블루. 블루. <laughs> 그림클스. <laughs> 이름이 어려워요. 이 아이는 뭘까요? 피치 앤 크림이에요. 피치 앤 스크림. 피치, 피치스 앤 크림. 아, 이름 어렵습니다. 맨날 부르는 이름도 왜 이렇게 그냥 버벅거릴까요? 그 아이까지. 그리고 핑크베라. 이 아이는 후레뉴. 후레뉴요. 스칼렛도 있어요. 스칼렛. 오, 요 미인이 미코미인이래요. 미코미인. 이게 미인이 새로 나온 미인이래요. 아우, 자꾸 따글따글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이 아이는 미코미인. 로즈. 이 아이는 로즈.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아이들은 요번에 명원다육에 새로 들어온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는 피어리스. 이 아이는 피어리스예요. 삼두, 삼두, 이두, 일두. <laughs> 머릿수가 쭉 줄 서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러블리래요. 러블리. 러블리. 이 아이는 러블리고, 아란타. 이 아이는 아란타예요. 이렇게 이 아이는 아란타는 자구를 엄청 잘 내는 아이잖아요. 이 아이는 아란타고, 여기 이 아이는 모모카금이에요. 모모카. 이렇게 보이시죠? 모모카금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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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 자구가 안 보이네요.
이렇게 이 아이들은 다 아시는 살구민 금, 살구민 금이고요. 또 여기 금 또 있어요. 러우금. 요 아이는 러우금이고요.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나? 러우금. 여기 러우금이에요. 이 아이들은 니크셔나, 니크셔나 금이고요. 니크셔나. 여기 치아와금도 있어요. 치아와금. 여기는 창이래요. 철화. 창철화인데 챌린지, 챌린저 스토리. 챌린저 스토리래요. 챌린저 스토리. 요 작은 아이가 가격이 좀 있대요. 이 아이는. 그리고 여기 레드킨. 레드킨을 이렇게 양쪽에 나란히 있죠. 한쪽은 금이고 이쪽은 레드킨 금이에요. 레드킨 금. 여기는 그냥 레드킨이고요. 이렇게 레드킨, 레드킨 금. 여기 멕시코 자이언트. 이, 이 아이들은 많이 키우시잖아요. 멕시코 자이언트. 예쁘죠? 분을 하얗게 쓰고, 아, 예쁩니다. 요 뒤에 이 아이는 그리니. 이 아이는 그린이에요. 그리니. 셀렉스. 요 셀렉스하고 다빈치하고 나란히 옆, 옆에 옆에 있거든요. 근데 잎 모양만 달라요. <laughs> 요 아이는 셀렉스, 요 아이는 다빈치. 아, 예쁩니다. 여기 또 예쁜 아이 또 있어요. 보여드릴까요? 줄리어스예요. 줄리어스. 어떻게 보여드리면 예쁘게 잘 보일까요? 이렇게. 아, 예쁜 애들이 이렇게 새로 와서 줄을 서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요. 그리고 또 멀로도 있어요. 여기 멀로 작은 아이들. 여기는 이 얼굴이 몇 개일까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요. 이 아이는 얼굴이 다섯 개예요. 여기는 이두, 일두, 삼두. 음, 여기는 클라우큼이에요. 클라우큼.
천대전송하고 비슷하죠. 근데 천대전송은 그냥 동그랗게 길고 이 아이는 약간 어, 잎이 각이 진 것 같이 돼 있어요. 얘는 클라우쿰입니다. 클라우쿰 군생이에요. 군생. 이렇게 오늘 이쁜 아이들 새로 들어와서 제가 이렇게 카메라 마사지를 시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카메라 마사지를 하고 예쁜 얼굴로. 아유, 금 보세요. 금. 레드퀸 금. 금 보이시나요? 보이시죠? 금. 얘는 그냥 레드퀸. 금. 아, 예쁩니다. 이렇게 오늘 예쁜 아이들 이렇게 한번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서 보, 보겠습니다. 이 창을 이렇게 한번 쭉, 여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아이들이 새로, 새로, 새로 입성한 아이들이에요. 신입생들. 아, 신입생 이름표 달고 있습니다. 이 아이 미인 얘도 이뻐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설 연휴에 명원다육 아, 휴무 안 하시고 영업하신다니까 구경 오실 분들 오셔서 예쁜 아이들 보시고 힐링하세요. 영상을 보시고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황미다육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설 명절 잘 세시고요.